지금 농부들이 비가 오는데도 고추밭에 일을 하고 있고요. 이 마을을 한번 천천히 한번 돌아볼까요? 마을이 여기도 고지는 높은 곳에 있는데 앞에 전망이 아주 좋네요. 자, 주소가 복수천길로 되어 있네요. 복수천길이라고 되어 있네요. 비가 오기 때문에 상당히 좀 카메라의 촬영에 제약이 따르는데요. 아주 전형적인 전망 좋은 그런 마을입니다. 아주 깊은 골짜기에 지금 위치하고 있는데요. 여기에도 빈집이 이렇게 있네요. 여기도 이렇게 빈집이 있는데요. 비어 있네요. 찔레꽃이 만발을 했네요. 안녕하세요. 복수골이라는 데입니까?
복수천.
복수천이, 이곳이 복수천이라고 합니다. 복수천인데 아주 전망이 상당히 좋은데요. 이 우리 어르신 뭐 좀 여쭤봐도 될까요? 여기 이 앞에 빈집은 뭐 매매할 수 있는 집인가요? 아니면 어떻게 된 집입니까?
매매하지 않습니다.
아, 요 앞에 빈집도요?
옛날에 살던 사람인데.
아, 우리 선생님 화면에 나와도 괜찮죠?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몇 가지 좀 여쭤볼게요. 우리 선생님 여기가 이제 고향이시고, 그죠?
그래요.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오늘 저도 이 뭐 기상이 아주 이런 타소리를 안 듣고 출발을 하고 나왔는데, 기상이 이래가지고 아주 당황스러워서 아까 오늘 오다가 무찌무찌 했어요, 사실은.
그렇지, 맞아요.
<laughs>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이런 이제 영상을 보시다가 마음에 들잖아요, 그죠? 그럼 요런데 가서 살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 방법이 없는가를 많이 물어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요 동네 이제 주민분들 좀 만나면 이런 말을 많이 여쭤봅니다.
여기가 옛날에 과거에 한 63호 정도 살았어요.
아, 63호요.
엄청 살았어요.
아,
그랬는데 그 언제부턴가 사람들이 다 빠져나가보고 남은 사람은 한 19분인가.
그렇죠. 아, 지금 19호가 19, 그래도 많이 남아있네요.
예. 많이 남았는데 그래도 혼자 사는 어른들이 더 많아.
아,
내 집뿐이다. 둘이 제대로 같이 가서 사는.
그렇네. 우리하고 비슷하네, 우리 동네하고.
손은 지금 거의가 다 그래.
아, 여기도 그렇구나.
지정이 다 그래.
요 일전에 저 청기 저 가서 한번 촬영을 했는데, 그거는 빈집인데, 어르신 돌아가시고 나서 그대로 그냥 내팽개 쳐놨는지, 가재도구도 그대로 다 있고, 그런 집들이 많아요, 시골이.
여기도 뭐 그래요. 다 있어요.
예, 가재도구가 그대로 다 있고, 그냥 자제분들이 와가지고 좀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는데, 안 해버리니까.
안 하죠. 뭐 돈 될 일이 있는데.
그러니까, 안 해버리니까 그렇게 그냥, 방치대가 있는데, 그런 거 보면 참 마음이 착잡해요, 솔직히.
그렇죠.
예.
저희 저런 집 같은 것도 그냥 까버리면 지대로 그렇죠.
아, 그렇네요. 저 위에도 지금 주저앉았네요. 그죠?
예, 예.
아, 저거는 아까 못 봤네, 내려오면서.
저런 거 보면은 참 허무해요. 우리 사는 것도 사실.
그렇죠, 그죠. 우리가 이렇게 사람이 이제 귀가하면서 이렇게 좀 관리를 하니까 집이 되죠, 그죠?
그렇죠.
관리 안 하면 그냥 아무리 좋은 집도, 예, 그냥 주저앉더라고요.
그리고 저리 지는 거지 뭐. 여기도 집이 두 집이 있었는데.
아, 여기도 원래 집터입니까?
예, 집터입니다.
그럼 이 마을에도 지금 좀 귀농귀촌 하신 분들이 좀 들어오십니까?
많아요. 6집.
아, 6집이나 들어왔어요. 많이 들어왔네.
그런데 내가 이런 얘기하면 귀농귀촌 이야기 한다 그러니까 이야기인데, 그 사람들이 여기 와서 한 그 행위라 그러나?
아, 예, 아니, 괜찮습니다. 뭐, 허심탄회하게. 예, 예. 음, 음,
그런 것들이 보면 자기만 자기 위주로 살라 그래. 더불어 하는 걸 몰라.
음.
좀 들어가 왔으면 좋겠어.
그렇죠. 아직까지, 그죠? 근데 이제 도시에 살면서 그분들은 나름대로 또 많이 공부를 하고 내려오거든요. 내려가면 무조건 어른들한테 인사하고 해야 된다고 배워갖고 오는데 또 그게 그렇다고 하니까.
지금 내가 가장 아쉬운 점이 그런 거야.
아, 그렇죠.
여기 사는 사람들은 솔직히 순진하거나 좋은 사람이야.
그렇죠.
그런데 와가지고 도시처럼 뭐 이거 내 땅, 이거 내 땅, 금 딱딱 그러니까 그럼 우리는 그러지.
음, 아, 다 그런 말씀 하시는구나. 근데, 아.
그건 너네는 내 땅 밟지 말라는 식으로 해버린다.
근데 이제 그분들은 또 이야기 들어보니까 그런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이제 도시에 살다가 내려오니까 자기 땅이 정확하게 경계가 어딘 줄을 알고 좀 해야.
그렇죠, 그렇죠. 알고 아무 소리 안 하고 그냥 이래서 합시다.
어, 아, 그러면 되는데.
이래 가면 되는데 내 땅인데 금을 딱 끄고 못 다니게 해버려.
아, 아, 그래요.
그런 사람이 있어. 금 뜯고 못 다니게. 그 수십 년 전부터 수백 년 전부터 다니는 길인데 그거 와가지고 못 다니고 하니 우리는 가만히 있나?
아, 그러니까요. 이 마을에서는 그죠? 그렇지. 마을에서는 아주 사시는 분들은, 저 뭐야?
그렇죠.
이상하지, 아주. 자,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우리 요 앞에, 선생님 말씀 잘 들으셨죠? 귀농귀촌 하실 분들은 이게 지금 마을마다 가면 이렇게 저 말씀들을 하시는데요. 측량을 하더라도 그냥 측량해가지고, 아, 요 정도가 내 땅이다 생각하시고 사시면 되는데, 그거다 그냥 겁을 그어가지고 사람을 못 다니게 해버리니까 마을 분들하고 많이 의견 충돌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을 염두에 두시고 귀농귀촌 하시면은 큰 어려움은 없으리라 생각하는데요. 요즘 요 보십시오. 마을 분들 얼마나 착하십니까? 인정 있으시고 가능하면 도와주려고 하고 하는데, 이제 도시민들이 도시에 살던 그 방식을 가져와서 여기다 똑같이 하려고 하니까 서로가 좀 이런 충돌이 있지 않나 생각하네요. 자, 우리 어르신 끝까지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어르신 말씀을 들었는데요. 갑자기 비가 이렇게 막 쏟아집니다. 와, 이 날이 대단한데요. 이렇게 비가 쏟아지기 시작하네요. 오늘 촬영도 상당히 좀 어려움이 있지 않나 싶네요. 이곳에도 이 빈집도 지금 매매할 곳은 아니고요. 이렇게 방치가 됐다고 하네요. 그리고 좀 전에 그 어르신 말씀 말 맞다나 도시 분들이 시골에 오시면은 측량을 해다 보니까 그 내 땅, 네 땅을 자꾸 따지니까 그게 이제 싫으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서로 의견 충돌도 일어나고 하는 것 같은데, 그 부분만 조금 염두에 두시면은 동네 분들하고 융합하시는데 큰 어려움이 없으리라 생각하네요. 그 부분은 서로가 조금만 생각을 달리 하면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노루모이센도 그렇게 지금 살고 있고요. 사실 노루모이센은 이곳에서 측량은 하지 않았답니다. 실제로. 아, 날이 아주 상당히 안 좋네요. 자, 복수천 마을에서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하고 구경을 해봤는데요. 비가 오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이제 농사일을 마치고 들어오시네요. 유튜브? 계정?
유튜브 찍으면 되잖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 할머니들은 그러면 오늘 고추 농사 지금 하시다가 비가 와서 올라오셨네요. 그죠?
예.
아유, 그래,
이거 비가 드는데 되겠나?
이 안에 열로 들어오면 돼, 안 돼요?
아니, 돈 안 주면 돼.
아, 우리 할머니들이 이렇게 이제 일을 하시다가 갑자기요, 쏟아지는 비에 지금 이쪽으로 피신해서 이렇게 올라오셨는데요.
창고 들어갔겠네. 저 창고 저거. 잘하잖아.
아, 참, 그러네요. 이렇게 열심히 지금 사시고 계시네요.
가자, 가자, 가자. 차 때문에.
여기는 우리 베트남에서 또 오신, 베트남어로 고향에 인사, 인사,
어? 몰라요.
인사, 인사. 안녕하세요. 고향에.
안녕하세요.
<laughs> 인사.
외국.
자, 인사.
좋아.
오케이. 자, 우리 할머니들이 이렇게 또 일을 하시다가 비를 피하시고 있고, 우리 또 요 멀리서 오신 분들이 이렇게 함께 또 할머니들을 도와주고 계시니까 또 한결 수하지 않나 싶네요.
올라와가 있다니까. 옛날 미라 억지로 빼가 왔는데.
오늘 저기
날라간다. 애 날라간다.
아이 그렇다고. 둘이 다 일을 참 잘해.
오늘 여기 복수천에 와가지고 여러 가지 영상을 지금 담게 됐는데요.
그렇죠. 이방 아저씨는 어떻게 이래 잘하노?
많이 시청해 주시고, 우리 요 먼 데서 오셔서 불출주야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응원 많이 해 주십시오.
걸레 좀 그저 걸레 좀 가고서 미안인데 말이야. 없다만.
데리고 갈 게 하나도 없어, 아무리 봐도.
과자라도 드려? 응? 이거라도 드려?
뭐?
이거 뭐 온갖 거 다 드려.
요거? 요거? 응, 여기.
이게 뭐 가면서.
드릴 게 없어가지고. 우리 간식으로 먹으려고 왔는데 이거 하나 드릴게요. 아니. 나눠서 갔어요. 복수천에서 비가 내리는 동안에 지역 주민들과 또 할머니들과 그 외국에서 오신 분들하고 잠깐 대화를 나누고 출발을 하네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